여러분, 내 머리가
에센스 끝에 좀 발라줄게요.
이렇게 됐어요. 안녕하세요. 저 방송 중인데, 네, 머리 장인을 만났습니다, 여러분. 여기 오려고 제가 아침부터 이렇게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이렇습니다, 여러분. 머리 장인을 만나러 왔습니다. 무슨 색으로 할지 정해주세요. 저 여기서 해요?
네.
아.
색깔 정해.
저 색깔요? 그 사진의 그 색깔도
펴놓고 칠 거예요?
아, 래퍼분들 많이 오신대요. 여기 쇼미더머니 하시는 분들 많이 오신대요.
저거 색상.
뿌리 염색하셨어요?
뿌리 염색해야 돼요. 뿌리가 많이 자라가지고.
가면 안 보일까요?
네, 안 보여요. 조금. 아, 근데 이거 아프리카 방송이어가지고. 좀 더?
아니, 내가 지금 머리도 안 하고 화장도 안 하고 <laughs>
예, 몸만 나와요. 네. <laughs> 네. 아프리카를 제가 맨날 하다가 안 하다가 해가지고 민심을 좀 잃어가지고 <laughs> 다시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아, 좀 짧구나.
잠시만요. 아니요. 머리 장인이에요, 여기. 머리, 그 붙임머리랑 무슨, 뭐지? 래퍼들 이렇게 하는 머리 제일 잘하는 곳이래요. 그래서 입소문을 통해서 racing model들을 정보예요, 여러분. 비밀 정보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고급 정보? 나 이제 머리 다 까지면 이제 그거 되는 거지. 이제 그 스타크래프트 이거 뭐지? 그 <laughs> 그림처럼 캡처하지 마라, 그렇게. 분홍색 같은 거 뒤에 하고 싶었었는데 그 사진에 뭐가 예쁠지 몰라가지고 모르겠어.
네.
이거 진짜 머리 같아요. 저 언니가 논현동에서 머리를 붙였는데 민영 언니라고, 그 언니도 BJ인데 엄청 비싸게 주고 붙이고 한 며칠 있다가 머리가 다 이상해졌어요. 검은색 머리인데. 그래가지고 저는 찾아갔죠. 거기서 붙이면 안 되겠다 생각하고.
여기 안쪽에 들어가고
네. 전 이렇게 해요, 여러분. 잘 안 보이시죠? 이 안쪽에는 색깔이 노란색인데 이걸 분홍색으로 할 거예요. 그러면은 아이돌처럼 <laughs> 투톤.
이렇게. 이거 안 보이네 잘.
색깔이 노란색이랑 이렇게 보여요. 브릿지 아니지 않나? 투톤? 브릿지? 브릿지? 투톤. 브릿지는 아니지. 브릿지 언제적이야.
<laughs> 투톤에 이제 특수 컬러 넣어서
특수 컬러.
특수 컬러 염색해.
나는 쇼미더머니 안 보는데 여러분 쇼미더머니 봐요? 내 목소리가 들리나? 나 댓글 보이거든.
저기 보여요?
응. 라섹했어요. <laughs> 붙임머리하고 머리 감을 수 있나요?
네.
응, 감을 수 있지, 그러면은.
엎드려서도 감을 수 있어요.
엎드려서도 감을 수 있고. 근데 이제 정말 시원하게 감고 싶으면 미용실 가죠.
집에서도 시원하게 감을 수 있는데?
그런가?
그냥 있는 거 없는 거 믹스.
아메리카노. 설탕 없는 거. 그 윤미래 머리를 잘하는 것 같아요. 그 드레드? 드래그? 드래그?
드레드.
드레드. 못생겨지고 있다. 진짜 못생겼어. 진짜 못생겨졌다. 이러고 얼마나 있어야 되는 거죠?
일단 10분에서 20분 정도 있다가 두피를 다시 바를 거예요.
이거랑 이거 중에 핑크 할 거거든요? 응. 핑크. 그러니까 핑크를 전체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안쪽에만 할 거예요. 이것도 예쁜데 이거 내가 하면은 언니는 예쁜, 스카일러 언니는 예쁘더라고요. 근데 내가 하면은 할머니 같을까 봐. <laughs> 여기 오시면 투톤으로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계속 머리도 쓸 수 있고 잘 이렇게 제가 알아보고 여기 왔어요. 눈이 또롱또롱. 박중훈? 박중훈이라니. 장난 아니야 지금? 신기하다.
앞머리?
앞머리 좀 잘라야 되지 않을까요? 조금만? 안녕하세요 여러분. 변신했지롱. 제 앞머리 잘라야 돼요.
그 앞머리를 일자로 잘랐네, 근데.
여러분, 내 머리가
깜짝이야. 에센스 끝에 좀 발라줄게.
이렇게 됐어요. 오늘 지금은 생머리.